음식을 배달시켜 먹는 문화는 이제 평범한 일상이 되었는데요. 배민, 쿠팡이츠, 요기요 등과 같은 배달 전문 앱을 통한 음식 배달은 배달비가 추가되기 때문에 부담을 줄이기 위해 포장 주문을 하고 직접 가지러 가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배달 주문하거나 포장 주문한 가격이 매장 판매 가격과 달리 더 비싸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한국소비자원이 지난해 십일월 서울 시내 서른네 개 음식점 천육십일 개 메뉴의 배달앱 가격을 조사한 결과 열 곳 중 여섯 곳이 배달 가격을 매장 가격보다 더 비싸게 받고 있었습니다. 배달비를 제외하고 말이죠. 예를 들어 한 분식점의 김치볶음밥을 매장에서 먹거나 포장하면 칠천오백 원인데 배달해서 먹으면 팔천 원인 식이었습니다. 또 지난달 경기도청이 도내 천팔십 개 외식업체를 대상으로 배달앱과 매장 판매 가격을 비교한 결과 약 사십 퍼센트인 사백이십육 개 업체에서 가격 차이가 있었다고 하는군요. 이와 관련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파리바게뜨 매장에서는 꽈배기 도넛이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었지만 배달앱에서는 동일 매장에서 같은 메뉴가 이천삼백 원으로 삼백 원이 비쌌고 국밥 프랜차이즈 부산아지매국밥의 돼지국밥은 포장 주문을 배달앱으로 할 경우 만 오백 원인데 전화 주문할 경우 구천오백 원으로 천 원 비싸다고 하네요. 또 토스트 프랜차이즈 이삭토스트도 신메뉴 삼 종의 가격이 배달앱에서 삼백 원 더 비쌌고 김밥 프랜차이즈 싸다김밥은 배달앱에서 전 메뉴가 각각 오백 원씩 비싸게 판매되고 있다는군요. 배달 플랫폼을 통해 음식을 주문할 경우 매장에서 음식을 주문하는 것보다 비싼 식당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는 건데요. 플랫폼에서 수수료를 떼지 않는 포장 주문의 경우에도 앱을 통해 구매하면 직접 방문 또는 전화 주문 후 픽업하는 것보다 비싸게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업주들의 입장에서는 포장 주문의 경우 매장에서 먹는 것보다 포장비 지출이 추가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더 있는 건 사실이라는 건데요. 실제 음식 포장 비용이 많이 드는 경우 대략 천 원 안팎의 비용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장 주문 후 직접 픽업하겠다는 건 고공행진하는 물가 속 배달비 몇천 원을 아끼기 위한 알뜰 소비자의 노력일 텐데요. 그런데 이렇게 주문 방식에 따라 가격이 다르면 이를 미처 모른 소비자 일부는 배달비 아낀 보람 없이 손해를 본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가격이 다르다는 사실을 아는 소비자들 역시 배달 가격, 포장 가격, 전화 주문 가격까지 비교해보는 번거로움의 값을 지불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늘어나는 각종 수수료의 재료비, 인건비까지 오르니 자영업자들도 힘들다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포장 주문 후 직접 픽업하겠다는 손님에게 비용을 더 받지는 말아야겠죠. 최소한 배려가 있고 고객을 아낀다면 주문 방식별로 가격이 다르다는 점을 고지하는 노력 정도는 해주셨으면 좋겠군요.